원장님, 연애를 하면은 왜 예뻐지나요?
만족스러운 섹스를 하고 난 후에 다음날 피부가 좋아진다라고 말하고 한 일주일 정도 피부가 되게 좋아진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거든요. 근데 만족스러운 섹스는 여성 호르몬의 분비를 폭발적으로 증가시켜. 기본적으로 여자들은 여자나 남자나 그런 성행위를 통해서 우리가 존재하는 거거든. 그런 정도를 꾸준히 했을 때 분명하게 피부의 건조도라든지 이런 게 적어지게 되는 거죠. 여성 호르몬이 풍부하게 나올 때 위축성에 관한 여러 가지 질환들이 해결될 수 있고, 에스트로겐의 합성은 결국 난소를 제외하고는 오는 두 군데서 나오는데 지방과 근육이야. 지방은 많으면 좋진 않아. 뱃살에서 에스트로겐 합성될 수도 있어. 그래서 약간 얘는 아줌마인데도 막 얼굴에 개기름 번들번들 돌아. 왜 그러겠어? 뱃살에 지방이 많아서거든. 근데 그게 피부의 노화를 막을 수 있고 위축성을 좀 막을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건강에 좋진 않잖아. 그거의 경계선을 찾는 건 연구는 특별하게 돼 있는 것 같진 않아. 어떤 게 좋은지 모르겠어. 너무 말라서 건강은 좋겠지만 위축성으로 시달릴 수도 있겠죠. 너무 살찌면은 위축성이나 이런 것들은 없겠지만 또 건강에는 안 좋겠지.